캠 어디니? 와, 나 됐다. 나이스. 오, 나이스. 갑시다. 다들 안녕하세요. 마하 이트 하는 놈들 다 죽여버릴 거야. 자, 야, 여기 오랜만이다. 여기 오랜만이다, 야. 여기 오랜만이다. <laughs> 따, 아, 야, 근데 저거 은근, 은근 어렵다, 여기가. 한 칸. 엉, 나이스. 엉, 나이스. 이거 뭐냐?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어, 뭐야? 새로운 곳이다. 와, 뭐야, 여기? 필소프서스 포레스트. 뭐예요, 저 천사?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 야, 이것도 물이야. 물이야, 물. 근데 걷지를 못해. 와, 씨, 존나 역겨운 거 두 개가 짬밥 됐어. 뉴바베도 시작한 거부터 잘못이었어. 고바베도 시작한 거부터가 잘못이었어. 어떻게 가야 돼? 와, 존나 역겨운 거가 두 개나 섞여있네? 씨부레. 누바바, 오! 오! 와! 뭐, 여기 어디니? 오른쪽인가봐요. <gasps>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이 말이야! 와, 탈출. 여기 어디야, 근데 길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우, 야, 여기 무섭다, 야. 어, 여기 무서워! 에이! 에이! 다시 여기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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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혼나고 울고 웃는
아따맘마 브금을 틀어.
언젠가
어? 아따맘마 브금이 좋나? Hi. 안녕하세요. Hi.
행복해지는
오. Hi. I'm 마롱. I'm at eight. Oh fuck. Oh fuck. 어. 살려주세요. 습관성 외국어가 나오기 시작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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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이거 죽은 것 같은데? 못 살 것 같은데. 오, 살았어.
오늘은 날씨도 맘에 들어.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방울방울 엄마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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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오른쪽으로. 저, 저 조그만한 거 밟아야 돼요? 너무하잖아. 처음에 왼쪽 했다가 이쪽이 편하더라. 난 그래서 이쪽으로 하고 있어요. 안전하게 할 거야. 안전빵! 제발. 좀 생각보다 세게! 제발요. 여기만. 와! 됐어! 여기 안전지대, 안전지대, 안전지대. 오, 고양이 귀여워! 열 시간! 개타워! 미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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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